안녕하세요. WWD KOREA. 저는 정구호입니다. 제가 패션위크 총감독 제안을 받고 거의 한 1년을 안 한다고 했다가 이제 하게 됐어요. 그 이유는 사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서울 패션위크 자체가 저희 나라 지역적인 행사일 뿐이지 국제적인 인지도라든지 국제적인 영향력을 못 미치고 있을 때였어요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패션에 오래 종사하면서 많은 행운을 받고 커갔던 사람이라서 젊은 신인 디자이너들을 위해서 contribution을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고요. 그래서 저의 첫 번째 목표는 서울 패션위크 자체를 글로벌 인지도가 있는 패션위크로 만드는 게 목표였어요. 사실 시기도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. 사실 그 당시만 해도 K-팝 열풍이 엄청 크게 일었었던 것이고, 아티스트에게 관심이 있지만 그 아티스트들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, 그들이 사는 서울이라는 도시, 또 그들이 하는 행동들, 입는 것들, 모든 것이 관심이 많았을 때였어요. 그래서 그거를 잘 활용해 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요. 하나의 이게 페스티벌스럽게 DDP 자체를 만들어 보자는 게 의도였었어요. 그래서 이제 패션위크에서 패션쇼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본인이 입고 온 옷도 자랑도 하고 이벤트도 하고, 그 블루 카펫이라고 해서 계단을 내려와서 많은 셀럽들이 사진을 찍고 하는 것도 같이 보고 하는 하나의 그냥 페스티벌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. 쇼장에서는 정말 정말 유니크한 신인 디자이너들의 쇼가 이루어지고 있지만, 쇼 바깥 광장에서는 사실 관람객 스스로가 패션쇼를 하는 거랑 똑같았어요. 그 공간, 그 패션위크 기간 동안에 오면 정말 다양한 그 옷의 컨셉을 갖고 show up을 하고 거기서 사진을 찍고 찍히고 또 포즈를 취하고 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게 쇼가 양쪽에 안팎으로 같이 이루어지는 그런 상황의 페스티벌 같았던 것 같아요. 기뻤던 거는 여러 가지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프랑스의 유명 백화점, 영국의 유명 백화점에 팝업 행사를 해가지고 한국의 10명의 디자이너의 옷들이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판매가 됐을 때 그때 정말 가슴이 뿌듯했고, 또 이제 런던 패션위크와 연계해서 처음으로 이제 런던 패션위크에 데뷔하는 디자이너들 쇼를 감상했을 때 또 뿌듯함도 느끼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처음에는 해외 프레스 바이어를 초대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근데 이게 두 시즌 정도 지나가면서부터 서로 오겠다고 신청이 많이 들어와서 또 정말 기쁘고, 그 중에서 유명한 해외 디렉터나 프레스들이 같이 쇼를 보면서 저한테 너 여기 지금 쇼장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봐, 이런 류의 프레스 바이어는 파리나 밀라노, 뉴욕 같은 데 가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여있는 장면을 볼 수 없어. 너 정말 잘했어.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되게 기뻤어요.
가장 중요한 거는 마케팅 PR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디자이너 각각이 갖고 있는 개성이라든지 실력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, 하지만 그 본인이 하고자 하는 그 일, 작품들, 또 철학의 세계를 어떤 식으로 promote 할 거고 어떤 식으로 알릴 것인가, 또 판매 루트를 어떤 식으로 가져갈 것인가에 대한 전략을 짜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그거는 하나의 일관적인 방법이 있는 게 아니라 그 브랜드의 성격, 그 옷의 성격에 맞춰서 다 다양하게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걸 되게 세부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서울 패션위크 자체가 해외 파리 컬렉션, 밀라노 컬렉션, 런던 이런 데와 막 같이 경쟁을 할 수 없을지언정 그 다음으로 봤을 때 아시아를 대표하는 패션위크로 충분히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패션위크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 서울 패션위크라는 게 단순히 한국의 디자이너를 넘어서 아시아의 디자이너를 같이 대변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까지도 확장성을 가져가면 어떨까, 그런 생각까지도 했었던 것 같아요. WWD KOREA, 사실 저도 미국서부터 너무나 잘하는 매체예요. 한국에서도 너무 잘 자리 잡고 패션 산업, 패션 디자이너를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